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아니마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 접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놀다가 하트 모양 미니 가방을 발견했습니다. 제가 놀다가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접는 법을 알 건데요. 어려운 부분 없이 굉장히 쉽습니다. 먼저 큰 거, 작은 거도 그중 하나 아무거나 하면 되고요. 저는 작은 색종입니다. 먼저 비행기 접듯이 그냥 반듯하게 잠시만요. 그냥 반듯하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십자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방석 접기, 이 상태로 얘한테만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. 하고 올게요. 자, 이 상태, 방석 접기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펼쳐줘 보세요. 이렇습니다. 그럼 다시 접어주고, 여기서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 요 얘를 중심으로 얘네 둘이가 이렇게 이렇게 짝꿍이 됩니다. 입체적으로. 이 반대편도 하게 되면은 약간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, 여기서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셨다. 잠시만요. 뭐가 안 됐네요. 이게 안 될 수 있거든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었다 펼치면은, 이렇게 접었다 펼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근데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렇게 내려주세요. <coughs> 반대편도 똑같이 내려줍니다.
만들면서 똑같이 내려주면 하트 모양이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우리가 만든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. 열 때 이렇게 갈라지기까지 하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나 나오고 싶으면은 딱 선택해서 안 나올 면 쪽으로 얘를 접어줍니다. 요렇게. 그리고 이렇게 보면 뭔가 좀 안 예쁘잖아요. 그래서 요 아래를 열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짠! 완성입니다. 이 하나를 열어서 미니를 넣을 수 있어요. 미니한 걸 지금 저는 미니한 걸 넣을 수 있습니다. 미니미한 거. 어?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다. 세 개를 합칠 수 있어요. 그럼 함께 만드는 과정 봐볼, 봐볼까요? 이걸 어떻게 하면 보일 수 있지? 만드는 과정 시작!
안녕.